네, 저는 어제 시간에서 휴마시스를 한 오백, 오백만 원 조금 넘게 들고 넘어왔고요. 근데 장 시작 전인데 갭하락이 뜰 분위기라 일단 정리, 절반씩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예상 체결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날짜가 오늘 휴마시스가 투, 투자 경고가 풀리는 날이라 더욱더 자신있게 매수를 했는데 갭, 갭상이 안 뜨고 예, 내려가네요.
장 개시했습니다.
일단 수젠텍도 하락으로 시작하고 휴마시스 일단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은 잠깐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만 육천 원을 뚫어줘야 되거든요. 일단 못 뚫었고, 와, 이거
주문 접수 완료.
매도가 많이 나오는데요. 매수는, 아, 쏟아졌죠.
주문 접수 완료.
폭포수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반등이 살짝 나오면은 매도하겠습니다. 일단 사백 원, 아, 또 막히고 사백 원 뚫어주면은 어, 지금 종목들이 다 안 좋거든요. 초반에 전량 정리하는 게 나을 뻔했죠. 지금 와서 보면 휴마시스 또 세, 세력이 좀 악랄하게 움직여 가지고, 자, 오백 원, 육백 원 정도 일단, 아, 또 밀렸죠. 위로 가려고 하는데 계속 틀어 막히죠.
주문 접수 완료.
육백 원 일단 절반의 절반 매도 걸었고요. 나머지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백 원에서 대응하겠습니다. 오백 원, 육백 원 지금 계속 막혀가지고 오백 원 깨질 것 같으면 정리할게요. 이만 오천오백 원. 아, 깨지겠죠.
매도 주문이 체결. 주문 접수 완료.
네, 솔루스 첨단 소재를 지금 시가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나와가지고 육만 구천오백 원에 매수 걸어놨고요.
주문 접수 완료.
네, 체결됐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살짝 반등 나오면은 정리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갭이 워낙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떠가지고 네, 정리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펌텍코리아를 매수 걸어놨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만 팔천 원. 계속 만 칠천구백오십 원 지지가 나왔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라 네, 체결됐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체결됐는데 호가가 좀 이상하죠. 지지를 했었는데 지금 밀리는 느낌이고, 어, 지수가 빠지고 있어요.
주문 접수 완료.
좀 급하게 빠지고 있는데, 그죠? 지수가 지금 아래로 내리꽂고 있고, 자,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아, 매도 나오고, 일단 구백오십 원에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조금 느낌이 싸한 게 나머지 절반은 조금 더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구백오십 원이 체결 안 되겠죠? 야, 거래량도 없는데 지금 호가창도 점점 이상해지고 지수가 지금 너무 내려가고 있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무슨 뉴스가 떴는지 종목들이 계속 매도 물량 나오고 여기저기서 아, 거의 보합까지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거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구백 원 늦었고 팔백오십 원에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깨지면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지수가 일단 팔백오십 원에 매도 걸고요.
주문 접수 완료.
거의 일 점 사 퍼센트에서 보합까지 내려왔거든요. 순식간에. 지금 영 점 일 퍼센트인데 팔백오십 원이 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매도 물량밖에 안 보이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다행히 정리됐습니다. 와, 바로 밀리죠. 네, 연우 호가가 얇아가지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만, 이만 오천오십 원에 걸어놓은 거 체결됐고요.
주문 접수 완료.
바로 호가가 비었기 때문에 이만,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매도 걸었습니다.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먹을 것 같고요. 체결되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연우 체결 정리됐습니다. 네, 장 마감 됐고요. 저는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어, 휴마시스에서 오전에 손실을 보고 여기서 빨리 잘라내서 그나마 손실이 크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타에서는 수익을 잘 보고 나왔습니다. 요 펌텍 시스템도 수익을 보다가 오후에 한 열두 시 오십 분부터 한 시까지 십 분 동안 지수가 한 삼 점 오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코로나 때 마치 코로나 초창기에 지수 빠지는 것처럼 빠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전쟁이라도 난 줄 알았는데 뭐 다시 반등한 거 보니까 별일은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이렇게 마감됐고, 어, 내일 또 잘 대응해가지고 오늘 시간에 뭐 종목도 보고 보수적으로 어느 정도 자신 있는 종목 아니면은 매수 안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유라테크 백구십육 주 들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